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대한민국 대 독일의 경기가 열린 이십팔 일 새벽 서울 광화문 광장을 찾은 많은 시민들이 우리 나라가 이 대 영으로 승리하자 환호하고 있다. 서재훈 기자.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대표팀은 이십칠 일 오후 일 한 시 한국 시간 러시아 카잔 아레나에서 열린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에프조 조별리그 독일과의 최종전에서 이에서 영 은 이번 대회 첫 경기였던 스웨덴에 이어 멕시코까지 이 연패의 수렁에 빠졌으나 전 대회 우승팀이었던 독일을 김 영권과 손흥민의 연속골로 이 대 영으로 승리, 월드컵 역사 남을 일 승을 거뒀다. 서재훈 기자 스프링 골뱅이 한 케이오케이아이엘비오 닷컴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대한민국 대 독일의 경기가 열린 이십팔 일 새벽 서울 광화문 광장을 찾은 많은 시민들이 우리나라가 이 대 영으로 승리하자 환호 하고 있다. 서재훈 기자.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대한민국 대 독일의 경기가 열리는 이십칠 일 저녁 서울 광화문 광장을 찾은 많은 시민들이 응원전을 펼치고 있다. 서재훈 기자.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대한민국 대 독일의 경기가 열리는 이십칠 일 저녁 서울 광화문 광장을 찾은 많은 시민들이 응원전을 펼치고 있다. 서재훈 기자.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대한민국 대 독일의 경기가 열린 이십팔 일 새벽 서울 광화문 광장을 찾은 많은 시민들이 거리 응원전을 마친 후 떠 나기 전 쓰레기를 줍고 있다. 서재훈 기자 스프링 골뱅이 한코킬보 닷컴.